안녕하세요, 마음입니다. 어, 오늘은 시티레이서의 수프라 차량을 간략하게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어봤고요. 어, 일단 수프라는 상점에서 S클래스의 두 번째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현금으로. 일단 생긴 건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 원본은 지금 이 램프가 보라색이죠. 양쪽이. 원래는 이렇게 하얗게 생겼어요. 다소 좀 밋밋해요. 저는 램, 변조를 해서 이 보라색 지금 이걸 쓰고 있고요. 오로라색도 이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보라색을 쓰고 있고요. 뒷모습 같은 경우는 지금 엘이디로 표시되어 있는데 뒷모습 역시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본은 조금 밋밋하고요. 이니셜 D 뭐 이렇게 있고, 저는 엘이디 이게 이뻐서 이걸로 변조해서 쓰고 있고요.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다음 카페에 시티레이서 연합 카페라고 치면 나와요. 거기서 변조를 치면 여러가지 차량들 변조할 수 있는 그런 스킨 같은 파일들이 있고요. 제 마음이 쳐도 제가 변조한 자료들도 몇 개 있거든요. 거기에서도 찾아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다시 보여드리자면 앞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옆모습, 휠은 기본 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쓰리디 휠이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레이크 등 이렇게 있고요. 네, 일단 생긴 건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제 차량으로 보여드리자면 일단 역시 드레스업을 다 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앞에 스티커를 조금 붙여줬어요. 저는 한국 스티커 좀 붙여드렸고요. 어, 아, 붙여줬고요. 어, 옆에 스티커 표현 이렇게 표현해 주었고요. 뒤에도 글씨 스티커하고 이렇게 반짝이 한번 붙여줬고요. 지붕 역시 태극기 붙여줬고요. 이게 일본 차라서 굳이 태극기를 붙인 건 아닌데 태극기 붙인 게 뭔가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꾸며주었고요. 어, 저, 저 같은 경우 일단은 음, 뒤에 범퍼를 달아줬어요. 뒤에를 기존, 기존 범퍼, 범퍼 착용하면은 이렇게 양옆에 날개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날개 윙, 윙도 이렇게 달아주었고요. 그리고 앞에 범퍼는 굳이 안 껴줬어요. 그리고 휠, 휠은 지금 좀 밋밋하고 휠 끼는 게 차량 성능에 좀 좋아서 휠은 이렇게 스피릿 휠이라고 해서 원래는 이 하얗게 생겼는데 변조해서 이렇게 빨간 거 이거 지금 쓰고 있고요.
어, 상점으로 가서 드레스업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퍼 같은 경우는 지금 아무도 없는 상태, 착용하면 이렇게 바뀌죠. 착용해도 이쁘긴 한데 뭐 굳이 안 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안 꼈고요. 그리고 리어 범퍼는 하나 있어요. 제가 아까 낀 거 양옆에 날개. 그리고 사이드, 사이드는 이렇게 조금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윙, 윙 보여드릴게요. 아, 일 번 윙, 이 번 윙, 삼 번 윙, 사 번 윙. 사 번 윙도 괜찮네요. 오 번 윙, 육 번 윙, 칠 번 윙, 팔 번 윙, 구 번 윙, 십 번 윙, 십일 번 윙, 십이 번 윙, 십삼 번 윙. 시티라이트의 장점 중에 하나가 윙이 굉장히 많아서 자기 취향별로 낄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게 돼 있고, 램프는 없고요. 액세서리, 액세서리는 뭐 이런 식으로 각 액세서리마다 능력치가 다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저는 액션캠 이거 쓰고 있고요. 음, 그리고 아, 네온, 네온 하나 달고 있고요. 바닥에 아무것도 없죠. 끼면 하얗게 네온 들어오고요. 아이템은 지금 상점에 엔진이 있어요. 상점에 엔진이 있는데 백육십만 씨티로 판매하고 있고요. 사실 좋진 않아요. 풀업 엔진이라고 해야 되나? 팩토리 엔진. 거래소에 팩토리 엔진이 판매하는데 시세가 일억 오천인가? 일억인가? 하여튼 그 정도예요. 일억 정도 해서 가격이 비싸서 저는 못 사고 있고요. 게임머니도 이천만 원밖에 없고. 어, 일단 제가 아이템이 어떤 차에 끼어있더라? 아, 알팔에, 지난 시간에 알팔 보여드렸죠? 알팔에 있는 템을 다시 빼서 옮겨줘 보도록 할게요. 타이어도 빼고요. 액세서리 빼고, 스페셜에 바디랑 아이템 탐지기 이런 거 빼고요. 수프라 차량에 달아주겠습니다. 바로 드라이빙은 저는 유씨템 안 쓰고요. 에스피로 그냥 도배했습니다. 에스피로 했고요. 스페셜 다시 삼 바디 끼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필드를 들어가서 한번 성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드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상태고요. 아무래도 들어오니까 조금 더 반짝거리면서 그래픽을 볼 수 있죠. 사실 그래픽이 좋은 그래픽이 아니라 뭐라 말씀드리기 좀 그러네요. 삼 인칭을 봤을 때 일 인칭, 일 인칭 이런 느낌이고요. 음, 지금 수프라 차량이 거래소가 여기 있어요. 오른쪽 위에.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수프라를 검색해서 어, 수프라 이게 약자가 아닌가? 안 나오네요. 제 차량이 에스에이치유 저 약자가 아까 에스에이치유를 쳤던 것 같은데 나오지 않네요. 다 팔렸네요. 지금 아 수프라 드래곤만 있네요. 드래곤이라고 해서 엠블럼 있죠? 어, 아 오늘 아 그러니까 엠블럼 안 꼈네. 엠블럼 그냥 빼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점 엔진이랑 이엑스 투 에스 구종 그리고 삼 바디 하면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코너 어떤지, 외발 어떤지, 가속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속은 상점 엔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조, 조금 느려요. 조금 느린데 그래도 달릴만 해요. 네, 달릴만 하고요. 아무래도 현존하는 차량 중 가장 성능 좋은 차기 때문에 어, 일단 테스트 한번 하면서 차 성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화문에서 신당 사거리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음, 수프라를 풀템으로 하면 한 일억, 아, 삼억 정도 들고요. 어, 최고 속도는 한 삼백구 정도 나오더라고요. 삼백구에서 삼백십 정도. 제가 상점 엔진이랑 투에스 삼 바디 꼈을 때는 이백칠십삼 나오네요. 이백칠십삼 나오고, 저는 이 속도도 만족하고 차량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만족하고 타고 있고요. 어, 보시다시피 외발 없고요. 외발 진짜 거의 없는 편이고요. 음, 차량도 잘 안 들리고 코너 좋고요. 브레이크 뭐 당연히 좋고, 음, full up 해도 괜찮아요. 차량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구일팔이랑 비교했을 때 수프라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속도는 한 일, 이 킬로미터 차이 났을 텐데 현존하는 차량 중에 제일 좋아요. 아무래도 전체 기록도 다 수프라로 하고 있고요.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네, 차량 좋아요. 나중에 돈 많이 벌면 팩토리 엔진으로 해서 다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했는데 차 좋은 것 같아요. 엔진 소리는 조금 모기 소리 같긴 한데 괜찮은 것 같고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해서 수프라 차량 간단하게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뿅!